잠시만요. 게타. 와, 이거 만드는 거였어요? 이상 게타에 10% 발린 거네. 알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까요? 재물 같은 거 필요하신가요? 오케이, 노재물. 오케이, 노재물로. 그렇다면 한번 찍고 갈까요? 한방럭시고. 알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물곰입니다. 오늘 또 직작 하나 맡기러 오셨는데요. 오늘의 할 직작은 뭐냐? 게타인데요. 어펫이 6이 남은 게타가 되겠습니다. 야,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나이스하죠. 만약 6개가 다 발리면 공 91까지가 나올 수 있는 건데, 보통 공 87 이상만 나와도 게타는 그냥 쭉 써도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서 네, 굉장히 나이스한 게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주문해주신 방법이 뭐 재물작 no, 뜸들이거나 이런 것도 그냥 스트레이트로 한방러시 박아달라고 하셨거든요. 6장 스트레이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오늘은 한번 잘 띄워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좋은 매물에는 정말 좋은 작이 들어갔으면 좋겠거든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느낌 오면은 바로 갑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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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fucking shit! 후! 89! 게타 가져갑니다. 야, 드디어 하나 완성시키네요. 럭8에 089, 네, 10% 1작, 60% 5작 게타 완성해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드디어 네, 좋은 거 하나 만들어냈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거 얼마일까요? 가격 한 번만 살짝 볼게요. 잠시만요. 가격 한 번만 살짝 볼까요? 89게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네, 올라와 있는 가격은 네, 현재 8천만 정도에 올라와 있어요. 매물 자체가 없네요. 보다 지금 럭이 하나가 더 붙었기 때문에 8천만 네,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 어이구 뭐야. 아유 또 네, 엘릭서랑 우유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다행이네요. 예, 행복하시고 득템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험치 99%인데요. 이거 라이칸 잡고 렙업 할 거예요. 절대 안 되지. 무조건 라이칸 잡고 렙업 할 겁니다. 렙업은 항상 라이칸과 함께 둘, 셋, 넷, 다섯, 여섯. 레벨업은 라이칸과 함께. 호잇! 아, 까비요. 네, 레벨 87을 찍고 나서 제가 뭐가 있다 말씀을 드렸죠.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요. 자, 뭔가 변화가 하나 있죠. 바로 뭐냐, 103. 네, 신점 10%가 발린 아이젠을 하나 준비했어요. 아니 물곰아, 너 이거 안 쓴다며. 이거 가성비가 떨어져서 안 쓴다며. 맞습니다. 사실 가성비가 저는 좋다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래 가성비를 생각을 해서 신민 떡작이 된 블랙 아이젠을 쓰고 있었는데, 제가 매소가 좀 많이 생겼죠. 제가 여기 라이칸 사냥하면서 3억 매소 이상을 벌었고, 현재도 지금 1억 매수 이상 원래 보유하고 있어서 블랙아이젠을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왜 했냐라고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블랙아이젠을 제가 뭘 할 거냐면은 60%를 바를 거예요. 신점 60%를 바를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블랙아이젠 같은 가격 한 2700 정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신점 같은 경우에는 얼마냐, 신발 점프력 같은 경우에는 현재 300만 정도, 좀 가격이 또 올라갔네요. 320만 정도에 팔고 있습니다. 제가 6번을 도전을 할 수 있잖아요. 정배인 3개만 발려서 103이 더 붙어 106이 된다면 얼마가 되냐면요, 거의 4천만 후반에서 5천만이에요. 자, 지금 블랙아이젠에 제가 쓴 게 2700만이죠. 2700만에 제가 이거를 하나에 300에 샀다고 칠게요. 330에 샀다고 치면은 330 곱하기 6은 1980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요거랑 요거를 준비하는데 약 4800 정도 든 겁니다. 그러니까 정배로만 터져도 이거랑 가격이 똑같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운이 없는 사람이면 당연히 손해를 보겠지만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더 붙는다. 1000만 원씩 올라갑니다. 1000만 단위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만 붙어도, 그러니까 정배만 돼도 본전이고 여기서 하나가 더 붙을 때마다 1000만 매수씩 늘어나는 겁니다. 그쵸? 목표는 3개입니다. 저는 그냥 3개만 발려도 네, 맛깔나게 쓸 것 같고요. 솔직히 뭐 정말 운이 안 좋아서 뭐 한두 개 발릴 수도 있는데 그냥 일단은 사용하는 걸로 가도록 할 겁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아니 그래서 왜 아이젠을 쓰냐, 제가 3차가 나와도 여기서 사냥을 굉장히 오래 할 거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어차피 3차가 나와도 제가 추가로 갈 만한 데는 파이어독인데, 파이어독을 내가 자주 갈까? 어차피 어설터가 나왔을 때 제일 잘 잡을 수 있는 몹이 라이칸이어서 어차피 여기 계속 있을 거라 아이젠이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짝이 중요하고 스트레이트로 저도 가겠습니다. 아, 씨발 제발. 아, 진짜 왜 내 것만 맨날 이래. 아, 진짜 왜 맨날 내 것만 이래요? 진짜. <laughs> 왜 맨날 내 것만 이럴까? 이러면 손해 좀 봤어요. 이러면은 이게 한 3,000 정도 하나? 이것도 한 4,000 정도? 3, 4,000 해가지고 근데 뭐 그렇게 많이 손해본 건 아니에요. 한 1,000만 매수 정도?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챙겼잖아요. 지금 덱스가 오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준비했던 AP 초기화. 아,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아쉽네. 아, 이거 신민 남았어요. 아, 대리작이요? 아, of course. 뭐야, 칸디네가 몇 개예요? 야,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요.
와! 잠깐만, 열에, 와, 오마카세로 해달라고요? 오케이. 일단은 10% 도포를 해야겠죠? 10% 도포까지는 평으로 오고, 3상은 60%만 하는 게, 오케이. 3상 말고 일단 나머지 도포, 나머지는 10% 한 번씩 그냥 도포할게요, 이거는. 자, 일단은 10%를 도포를 먼저 할게요. 예, 얘 빼고 3상 빼고 10%를 요 중에 하나라도 발리면 대박이니까 일단 10% 도포 먼저 하겠습니다. 10%를 아니 10장 주셨잖아. 10% 10장이니까 2장씩 하는 도포하는 것도 생각은 해볼게요. 하나만 발려도 대박이거든. 게타부터. 괜찮아요. 그 다음 괜찮아요. 자, 그 다음 칸디네. 더 다시 한번. 아오, 제발 하나만 붙어줘, 진짜. 하나만 붙어줘, 진짜. 욕심인 거 알아. 5개 중에 10%가 하나 붙는 거 욕심인 거 아닌데, 사람은 욕심을! 지금 뭔가 10% 다 터졌을 때, 그러니까 지금 정상으로 간다라는 거잖아, 지금. 그쵸? 확률이 지금 정상적으로 굴러가고 있다라는 거는 정상적인 확률에 강공을 질러보는 거지. 10% 도포를 다시 할게요. 아, 씨발. 야, 진짜 장난하지 마라, 진짜로. 야, 진짜 이러지 마. 이거는 지금 너무 진짜, 지금 선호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건 10%작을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그냥. 10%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을 썼어요. 10%가 3장 남았단 말이야. 이거 두 개는 사용하셨고, 얘를 지금 심폐소생술을 도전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확률이 낮은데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아, 왜 이래! 아, 장난하지 마라, 진짜로. 아니, 야, 10%가 이렇게 안 붙을 수가 있나? 됐다! 됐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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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됐어요. 일단 하나 붙었어요. 이게 마지막이었나? 잠깐만. 몇 장 썼지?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 썼어. 아직 10% 한 장 남긴 했거든요. 야, 이거 너무 머리 아프다. 아, 일단은 여기에 60%작을 해볼게요. 일단 달려볼게요. 60%. 아, 진짜. 야, 왜 이래?
야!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거 10% 발라야 돼요. 이거 그냥 10%장 해가지고 지금 10% 한 장 남았잖아요. 그거 그냥 붙어서 91 노려야 될 것 같은데. 1번 여기에다가 마무리 10%를 쓴다 해서 91을 노린다. 아니면은 여기 둘 중에 하나에다가 10%를 더 발라봐가지고 새로 60%작을 노린다. 일단 하나만 제가 단공 하나가 있잖아요. 단공 하나를 좀 지원해드릴게요. 혹시 뭐 이따 요거는 그냥 제가 발라드리는 거고, 요걸 일단 제가 발라드리는 거 그냥. 오케이. 여기다 가자. 여기다가 한 장 갈게요. 이게 마지막 한 장이거든. 제발, 씨발, 제발 살려줘! 신이시여! 제발! 그렇지! 우와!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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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러면 됐죠? 이러면은 10% 딱 10장 썼고, 와! 와, 10% 2작. 됐고, 그러면은 한번 망행 살짝 발라볼까요? 회피 이카망에다가 나도 요 타이밍에 한번 살짝쿵. 씨부랄 거 진짜 내 건 절대 안 붙어, 이 개 같은 거 진짜. 와, 진짜 저게 붙네, 10%가. 진짜 대박이다. 시프는 60부터 어디서 사냥하나요?